아, 완전 봄 날씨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laughs> 얼굴 별로야.
저희 지금 머리도 안 감고 지금 아침에 후라탕을 먹으러 가는데요.
<laughs> 맞아.
후라탕 같은 경우는 그 후추가 많이 들어간 되게 중국식 스-, 스튜 같은 느낌? 되게 녹진한 그런 스튜 같은 느낌인데 그걸 아침에 지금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胡椒。
여기입니다. 후라탕집. 아침에 사람 많다. 와, 사람 진짜 많은데?
嗯，俩人吃，先来三块吧。啊，先来三块钱。
와.
钱直接从这儿结吗？
嗯，怎么着都行，在那边也行。
OK。
이제 후라탕에다가 담가 먹으면 맛있거든요. 이 쌍과의 맛.
嗯，先端过去吧。
오백 원짜리 오백 원.
先端到端到那个。
합석, 합석, 합석이 이게 후라탕이에요. 후라탕.
这个是鸡块的，这是鸡块的，这个是鸡块的，这个是没肉的是吗？这个是没肉的。
이거는 고기가 없는 거, 이거는 고기가 있는 거. 고기 있는 거 칠 위안?
嗯。
고기 없는 거는 오 팔?
快，你要吃哪个？
어, 고기 있는 게 낫지.
嗯，对。来，给俺来两碗这个，啊，在这儿吃。嗯。
후추 냄새가 되게 강한 약간 스프 같은데 중국식 스프 같은 느낌. 되게 녹진녹진해.
嗯。
제가 좀 찾아왔는데요. 그 후라탕은 후추의 매운탕이라는 의미로 후추와 마라를 전분과 함께 끓여서 스튜처럼 만든 거래요. 그래서 거기 안에다가 감자나 버섯, 땅콩 이런 것들을 건더기를 넣고 함께 끓인 음식이라고 합니다. 지역의 특색에 따라서 만두나 아니면 밀가루 빵 같은 거를 같이 먹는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도 이런 밀가루 전병 같은 거를 같이 넣어서 먹는 그런, 어, 음식입니다.
包子。
일단 제가 후라탕의 맛을 한국인분들이 알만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은 약간 카레 맛도 좀 비슷하고 카레랑 약간 그 하이라이스, 하이라이스 맛이랑 되게 비슷해요. 다 먹고 났을 때 약간 카레의 이, 이 냄새가 이, 이 안에 있어.
嗯，它 对它辣辣 的感觉。
어, 잘 먹습니까?
哦，大땀이 나왔어. 어, 응.
땀이 나와서 지금 막 마켓, 마트 가서 콜라나 좀 하나 먹으면서 좀 갈게요. 你先走吧。
嗯嗯，
好小啊。嗯，几个月了？三个月，哇。叫什么名字呀？叫叫豆豆，豆豆，豆豆，
老家温度低哦，我突然想到你穿这可能会冷。
没事。저희는 일단 나왔고요. 오늘 일정 같은 경우는 브리핑을 좀 해드리자면 지금 일단 훠궈를 먹고 점심을 먹고 할머니 할아버지 집이죠.
嗯。
그쵸? 그쪽에 어머니도 지금 그쪽에 계셔가지고 그쪽에 이제 갈 것 같고 버스 타고 한 두 시간 정도 걸릴 것 같, 두 시간 반 정도?
두 시간 반？
그리고 저녁에는 이제 아, 아버지랑 어, 친척분들, 삼촌분들 다 모여가지고 같이 밥 먹고 내일 아침에 이제 아침부터 이제 바쁘지 않을까? 진짜 한국보다 온도가 한 삼 도는 높은 것 같아.
我觉得得五度以上，感觉。
그래? 반팔 입고 다녀도
但其实风的感觉还是那种稍微凉凉的风。
이 정도면은 진짜 뛰면은 땀나, 금방 땀나는 날씨야.
后车上就睡着了，睡着的话就掉下来了。嗯。
어, 여기 잔다, 여기도 잔다. <laughs> 여기도 잔다.
花明天回去。
여기가 신샹에서 제일 热闹한 곳 아니야?
十三块钱还行。
그치? 저녁에 여기 야시장 있고.
여기蜜雪冰城있어?
있어. 나 알아.
<laughs> 어떻게 알아? 아, 모르는데. <laughs> 蜜雪冰城的어떻게 알아?
리멍거 씨가 여기서 삼십오 년을 살고 나는 여기서 한 세 번, 네 번밖에 안 하는데 여기 앞에.
<laughs> 蜜雪冰城어디 있네？
나 약간 땡기는 게 저거 百香果,双响炮 같은 거.
呃，从这儿点餐可以是吧？嗯，我们要一个那个什么，你要什么？
满杯百香果。
满杯百香果，然后呢，再来一个，呃，来一个奥利奥的圣代吧。
싸긴 싸다.
要加冰吗？要加。
加冰, 加冰.
嗯。
여기가 진짜 싸고 가성비 좋은 곳. 야, 열었구만. 그때 못 먹었는데, 그때는 아파서 못 먹었는데.
咱要一个辣的，一个不辣的吧，好不好？
어, 라다.
番茄也挺好的。
와, 수박도 있다. 아, 좋구만. 와, 완전 그 코코랑 똑같은 맛인데? 차이 한 그릇 나왔습니다.
요민 씨가秘制调料진짜 잘 만들었어.
예. 자, 이게 제 비법 소스거든요. 이건 한국 사람들이 무조건 좋아하는 소스예요. 간장에다가 마늘에다가 파에다가 참기름, 고추 넣으면 이거는 진짜 완전 한국식. 이거는 이제 그 땅콩 소스에다가 그 샹차이랑 땅콩 간 걸 좀 넣은 건데 이 두 개를 저희는 같이 놓고 먹습니다.
이거 小八爪鱼， 조금이, 조금이. 어, 웅어, 오징어, 어, 생선, 생선도 있어.
문어야, 문어. 생선도 있어, 생선.
네. 음.
음. 여기 다른 훠궈집 안 가도 돼. 그냥 이것만 먹어도 돼.
어허, 여러분 마지막이야 이거. 면, 아야 좀 样子좀, 아, 좀 예쁘지 않은데.
면이랑 마장이랑 여기서 이렇게 배불리 먹어도 아마 한 사십, 오십밖에 안 나올걸?
일단 三三四十块钱。嗯，바로 이 맛이야. 어. 三十二，人家真是太好吃了。谢谢。
<laughs> 진짜 배불리 먹었는데 오천 원밖에 안 나와. 오천 원이면 남는 것도 없겠어 저기서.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먹었을 땐 진짜 배고팠나 봐.
哦，
칠십이 나왔으면은 국가위생도시 신샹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와, 여기서 이제 저희가 산 표를 신분증을 보여주고 바꿔야 돼요. 중국 사람들은 여기서 그냥 하면 되는데 이제 외국 사람들은 창구에서 여권을 보여주고 바꿔야 돼요.
机场出来是这个，
직원분 화난 거 아니지?
嗯，
<laughs> 좀 화나신 것 같은데.
这么有一样的。
<laughs> 소세지 너무 맛있게 먹는데 <laughs> 저 나이 때 소세지를 먹어도 돼?
嗯，
엄마 좋아하니까 아기도 같이 먹는구나. <laughs> 소세지를 너무 마, 너무 맛을 일찍 아는 거 아니야? <laughs> 린저우 가는 거.
行李箱不能颠上去哈。
좀 이따 물어보면 되지 뭐.
嗯嗯嗯。
位置是我们定的吗？还是随便坐？
哎，随便坐。
那我们先先放东西呗。
对呀，先上来。
양치하러 오고 있는데 이미 파우더를 두 개를 다 들고 여기서 준비해서 다 갈 준비가 끝났어. 진짜 시간이 아직도 많이 남았어요. 慢慢来.
나 이런 포인트 나 좋아.
慢慢来.
你就是
급할, 아니 급할 때는 급해도 돼. 근데 전혀 급하지 않은 <laughs> 상황인데 너무 급하시잖아.
哎呦，行李箱。
啊，放后面是吗？
啊。
啊哈。
几个人？两个人。
两个人。
来，八十票。
아니, 멍거가 먼저 화장실 가서 양치하고 갔어요. 왔어요. 와고 이제 내가 내 차례여서 내가 양치하러 <laughs> 이제 하고 나서 오고 있는데 이미 저기 문 앞에서 가방 다 들고 준비해 빨리 오라고. <laughs> 진짜 너무 급하지 않아? 근데 이미 시간 아직 저기 있을 때는 아직 십오 분 남았어. 십오 분. 근데 십 분도 아니지.
십오 차 이미 왔잖아.
차는 왔는데 뭐 어차피 두 시 차잖아. 이 버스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기사님도 타시고 여기는 약간 조수, 어, 그 표 검사하시는 분인데 같이 가요.
售票，售票的。
그러니까 기, 이 기사님이 두 개를 같이 하는 게 아니라 따로따로 약간 업무가 있어, 그치? 그리고 이제 여기서 출발해서 그냥 바로 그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중간에서 타는 사람이 있으면 서가지고 가는 그런 시스템.
因为他 坐过，他坐过。
어. 그래서 아마 좀 이따 가다 보면 길가에 손님이 이렇게 손 흔들면은 세워가지고 타고 가는 그런 느낌.
嗯嗯嗯。
안전벨트 안 매면 혼나요. 안전벨트 매라고 했는데 왜 안 맸냐고.
对吗？如果有人就是记得他付钱。
아.
어제 네 시간 반 기차를 타서 두 시간 반은 그냥 아무 느낌도 없어.
哎呀，爹！
<laughs>
啊！
啊，我讲了，那那那我来
这个这个这个这个这个。
还有一个箱，嗯，有点裤衩成真脏了。
我来我来，我手里个钱来，给他给他干活。
哎呦，没有，
<laughs>
搁那儿这谁来了？
形象，嗯，嗯，
啊，中，对吧？
嗯
啊，过来啊。
走吧，你先把
啊，拜拜。
嗯，天气好，空气好，哦，试试的车来。
东西放。嗯。
嗯，哎，这边
哎，姑，嗯。
啊啊<laughs> 여기가 멍거의 할머니 할아버지 집.
不知道。
哇，这是做饭的那个，哇，吼，好大！
哦，这个啊，这就是农村办这个事儿的话，这是叔叔别人家的一个锅，一个
明天要做就在这儿做大锅饭，
哇，用这个炒吗？
用这个炒菜。
嗯，做大锅。
这样哦。
呃，我们是玩咱们。
啊，这都是我们家值钱的东西，我爸全部搞到这儿来了。
<laughs> 버릴 수가 없어, 아버지는. 여기가 이제 옆집이 삼촌네 집.
叔叔来了，嗯，这是叔叔的，
来了。<laughs> 여기는 삼촌네 집. 어.
自己盖的房子，我们晚上应该在这儿睡。啥？这是啥茶叶？
普洱普洱的。
普洱吗？
不是，毛毛鸡儿。
绿虫，毛巾。
어. 와, 벌써 벚꽃, 벚꽃이 아닌가? 벚꽃인가? 사람이 안 사는 것 같은데? 그치?
而且周围全是全是李家的人，姓李的。赶紧来，带着西西赶紧过来，带着西西赶紧过来。能开车？
啊？
没开车？
热不热？
没
<laughs>
热不热？
开车，热死了，这出汗，老家。
旁边包子都喝的。
春天了，春天了。
哦，热死了。哦，洗车了还。
啊啊，这边洗车的地方。
啊。嗯。
얼마야 여기는 하면은?
二十二十块钱。
오, 싸다.
嗯。
外边里面都是二十，哇，싸다. 여긴 시골에 있는 그런 슈퍼마켓인데 냉장고가 없어서 여기는 다 그 음료수도 실온 보관을 하네. 와, 이 냄새 완전 그 할머니 집에서 매점 냄새 나는데? 음, 와, 이 냄새 완전 옛날 그, 음, 와, 이거 완전 냄새, 완전 추- 추억의 냄새다. 이런 게 어떤 거냐면 진짜 돈이 아니라 그 이제 돌아가신 분 있으면은 이거를 그 산소 앞에서 약간 태우면서.
你这个 是玉米的，这个是
나는 그냥 위미창.
想吃，
玉米。
나 이거 위미창.
嗯，他想他喜欢吃那个。
吃吧，我不吃。
拿走。
이거 라면 안에 넣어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你左手皮人家做包，他就会走。
빵치.
不是，电动车正家大定不会人。
<laughs>
不是，我我年轻的时候一年四季西装，感冒的时候发烧了，一说上班看不出来。
俺爹不，俺爹羽绒服都不穿。西装。
就这啊，就这，
这个吗？
你你尝尝，
你 尝尝。
와, 이거 그거 완전
这个是甜的，
好吃好吃，这个 很好吃，不是，里面
그거 같다. 한국에도 있는데.
嗯。
是糖，小心哦。
小心会流淌。
멍거는 지금 좀 바빠가지고 제가 지금 요 이거 마늘종 같은데 이거를 지금 배달 가고 있습니다.
这是酸菜吧. 이제 멍거 아버지, 장인어른의 이제 부모님이 살던 곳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제 어머니 산소가 바로 이 앞에 있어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가- 같이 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멍거가 아마 내일은 멍거도 그렇고 아버지도 그렇고 마음이 되게 안 좋으실 거예요. 뭐 저도 그렇고 굉장히 마음이 좀 안 좋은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처음, 처음에 식탁인 줄 알았는데 장인어른한테 물어보니까 이게 맷돌이래요. 그래서 여기 위에 돌이 하나 더 올라가서 이제 콩 가는 두부 만들 때 쓴다고 하더, 하더라고요. 好舒服这儿。
嗯，它这边比新疆的空气要好。
嗯，对。
它是，你看这个都是湮灭了太行山脉，嗯，太行山脉。
嗯嗯嗯。
好了吗？
와, 거의 뭐 요리사예요. 삼촌이 항상 요리하시는데 이제 형제.
你你这这这这
와, 대박이다.
那叶子你每次逛一星星干了
아, 红旗曲，红旗曲。对
是地方酒，
七十多地了，你们
哦，
在教堂来不老的主流菜了。
啊啊啊啊！
身体健康。
嗯嗯嗯。
<laughs> 이게 하늘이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지금 별이 엄청 많아요. 되게 쏟아질 것처럼 엄청 많이 있어. 와, 너무 예쁜데? 이게 어떤 거냐면은 저는 잘 몰랐거든요. 그냥 이거가 약간 종이같이 돼 있어서 몰랐는데 옛날에는 되게 화폐가 통보, 하- 한국으로 치면 약간 상평통보처럼 이렇게 통보처럼 이렇게 돼 있는 그 동전, 그 전 시대에는 그 중국에서는 이런 화폐를 썼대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거는 종이로 되어 있는데 그 당시에는 금이나 은으로 제작이 되어서 화폐처럼 쓰였대요. 그래서 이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은 제사를 지낼 때 이게 다 돈이라는 의미니까 이거를 다 태우면서 하늘나라에서는 돈을 좀 어, 마음껏 쓰고, 그리고 아마 내일은 이제 멍거도 그렇고 아버지도 그렇고 기분이 어, 좋은 날은 아닌 것 같, 아니잖아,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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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멍거도 그렇고 아마 많이 울지 않을까 하는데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네, 네, 갈게요.
바이.
바이.
그 멍거 작은 이모가 이제 뭐 어머니한테 할 말을 막 울면서 하는데 어 그게 너무 슬프더라. 하야.